네, 안녕하세요. 몸빼브로 왕뽀구리 빡쌤입니다.
작은 뽀글이 깡쌤입니다.
네, 오늘의 운동 영상은 자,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런지 영상 많이 이것만 보면 아시죠? 오늘도 역시 런지, 오늘은 런지 총결산하는 날입니다.
높! 높!
자, 운동 이름은 사이드 런지입니다. 강쌤, 한번 사이드 런지 자세 한번 보여주세요. Come on. 네, 사이드 런지에 뭐하는, 뭐하는 거야 지금? 이쪽 보고 해, 이쪽 보고.
옆에 옆모습 궁금하실까봐.
어, 옆모습은 다 우리 피디님이 다 찍어주실 거야. 엄마? 자, 사이드 런지의 효과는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넘어갔을 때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 허벅지 뒤쪽에 햄스트링, 그리고 반대쪽 다리의 허벅지 앞부분에 강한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이래서 스트레칭과 운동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고요. 또 골반의 안정화에도 아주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이 바로 사이드 런지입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넘어갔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반대쪽으로 천천히 와주십니다. 이렇게 되면 또 이쪽 부분이 스트레칭이 되고 이쪽 허벅지 부분이 운동이 되게 되겠죠. 다시 반대쪽으로 하나, 둘, 아, 좋아요. 하나, 둘. 자, 이 운동할 때의 주의점은 이쪽으로 넘어오셨을 때 무릎이 너무 벌어지거나 무릎이 너무 안쪽으로 몰려서 자세가, 아, 잘 좀 해봐. 네.
아니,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자세가, 예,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네, 이 운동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집안에 거울이 있으시면 거울을 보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네, 의자를 두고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런지 몇 가지 했죠, 강쌤?
네 가지.
네, 첫 번째는 psoas 런지였고요. 두 번째는 rectus 런지였고요. 아유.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laughs> 어, 눈치챘어? 자, 세 번째는 크로스 런지. 네 번째는 오늘 마지막 사이드 런지까지 저희가 런지, 토탈 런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에는 이 네 가지의 런지를 가지고 우리 런지를 좋아하는 런지 최강자 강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타바타 런지 운동 프로그램을 준비해 주실 겁니다. 맞죠?
아, 왜?
맞잖아. 어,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그죠? 여러분들 들으셨죠? 다음번에 우리 깡쌤이 여러분들의 골반, 엉덩이, 허벅지, 앞뒤 모두 다 활활 불태울 수 있는 재미난 운동 영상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뭘 잘못했나 봐요.
잘못한 거 없고 너무 잘해서 너무 잘해서 제가 예, 부탁을 좀 드렸어요.
뭐 크게 잘못했어? 제가?
아이, 너무 잘해서 그래. 자, 자 오늘의 운동 여기까지였습니다. 사이드 런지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좀 더 쉽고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재밌고 유익하고 간단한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